안녕하세요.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번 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 적용 미션이었죠. 적용 미션을 통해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의 실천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는 시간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친구들, 여러분의 10년 뒤, 20년 뒤의 모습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이 상상한 대로의 모습이 될 수 있을까요? 궁금하기도 하지만 보이지 않는 미래를 생각하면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기도 할 거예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 두려움과 불안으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기도 미션입니다. 염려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께 우리의 염려를 모두 맡겨야 해요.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염려와 걱정을 적어보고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맡긴다라는 기도문을 작성해 보기로 해요. 그렇게 하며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안녕.